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한창 유행하고 있는 또 조과가 아주 좋은 이제 갈치 낚시, 저희 다리네 또 제가 만들고 저희 쪽에서 볼 수 있는 요 갈치 속공 낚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요 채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한 3년, 4년 전부터 이제 제가 만들어서 쓰다가 이렇게 제품화해서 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올해는 너무 감사하게도 그 전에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처음 시작하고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저희 채비를 이제 구매를 해서 저한테 배우고 이렇게 잘 잡는 분들이 많았더라면, 지금은 이제 조금 입소문이 나서 원래 잘 잡던 분들이 제 채비를 가지고 고기를 더 잘 잡고 있어 가지고 올해 너무 좀 감사하게 그렇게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영상을 왜 켜게 됐냐면, 저희 채비 같은 경우에는 이 텐빈 채비가 제일 많이 쓰는 채비긴 하거든요. 근데 텐빈 채비랑은 제 채비랑 좀 비슷해 보이지만 뭐 운영이라든가 아니면 뭐 장단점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 뭐 그런 채비입니다. 근데 요런 차이를 모르고 이제 텐빈이랑 똑같이 쓰시다가 조금 이제 뭐 좀 잘못 쓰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게 제가 상세 페이지에도 사용 방법을 유튜브로 올려놨는데 그거를 잘 안 보세요. 그리고 사진도 올려놨는데 그것도 잘 안 보시고 그냥 가져가서 감으로 쓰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그렇게 쓰시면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제대로 알고, 속공낚시 재밌으니까 제대로 알고 쓰시라고 영상을 한번 요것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유동 속공 채비의 구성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아셔야지, 원리를 아셔야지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한 봉지 3개가 들어있는데, 자, 하나를 빼서 알려드리면, 자, 이렇게 풀게 되면, 자, 이렇게 풀어볼게요. 이렇게 풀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빳빳한 이제 꼬임이 적은 경심줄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일단 제일 문제가 뭐냐면 앞뒤를 구분 못하세요. 어디가 원줄이고 어디가 목줄인지 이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자, 채비를 보게 되면 여기 밑에, 자, 밑에 보시면, 자, 이렇게 튜브가 있어요. 두 개, 세 개도, 세 개다, 그죠? 이 튜브에 요 집어등을 꽂는 곳이거든요. 자, 집어등. 자, 그러니까 요 튜브 있는 쪽에 여기가 아래쪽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아래쪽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더 쉽게는 저희가 구슬을 두 개 넣어놨거든요. 스토퍼 용도로 보시면, 자, 위에는 일반 플라스틱 구슬이고, 요 아래는 이렇게 스텐 구슬입니다. 스텐 구슬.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위에 빨간 구슬은 일반 집어용 구슬이고, 아래쪽 스텐 서스 구슬은 여기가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구슬인데, 요쪽이 아래쪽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아래쪽이고, 당연히 이 반대편에 원줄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자, 원줄을 체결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체결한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자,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집어등 반대편에다가 원줄을 묶어 주시고요. 합사 직결하시면 됩니다. 1호에서 굵게는 한 2호까지. 그리고 여기 빨간 구슬 아래에 보시면 여기 핀도래가 있어요. 핀도래, 스냅도래가 있는데 여기다가 봉돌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가지줄이 있는데 요 줄에다가 집어등을 연결을 하고 밑에 부분에다가 목줄을 연결하시면 되는데, 자, 원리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이렇게 했을 때 원줄이 위에 있고 밑에 부분을 이렇게 쭉 쭉 당기게 되면, 제가 이렇게 만든 원리입니다. 자, 쭉 당기게 되면 요 뒤에 부분이 올라가요. 요게 한 20cm 정도 되거든요. 20에서 25 사이 되는데, 그러면 요 줄이, 요 뒷줄이 쭉 올라가면서 앞에 원줄과 뒷부분에 간섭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요 정도 차이. 이게 텐빈 낚시로 보면 이렇게 편대 천칭 거리가 되겠다. 그죠? 그 정도로 딱 벌어져서 물에 내려갈 때는 자, 요렇게 내려갑니다. 요렇게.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줄꼬임을 좀 적게 하려고 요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래서 그리고 목줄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면 요건 조금 많이 짧은 편인데, 보통 저희가 판매하는 목줄의 길이가 약 1m인데, 그건 이제 텐빈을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1m를 만든 거고, 이 속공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약 50cm에서 30cm 정도만 목줄 길이를 하시면 충분합니다. 이 텐빈 낚시 같은 경우에는 목줄이 길잖아요. 그죠? 길게는 2m까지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옆에 사람과 꼬이기 때문에 너무 길게 쓰는 거고, 최소 그래도 1에서 1.5m 정도의 텐빈 낚시는 목줄을 쓰는데, 이거를 캐스팅을 해서 텐빈을 쭉 내려가면 목줄이 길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럽게 고기의 입질을 유도하겠죠. 텐빈 낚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어신이 텐빈 낚시에 전달될 때는 이미 제 외줄 낚시하는 것처럼 이미 갈치가 와서 미끼를 삼키고 완전히 거의 후킹이 됐을 때, 후킹이 아니죠, 그죠? 거의 뭐 삼켰을 때, 그때 어신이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입질의 빈도가 많이 있겠지만 어신 전달력이 조금 느리고, 그리고 이제 뭐 조금 기다리는 그런 낚시가 될 것 같고, 조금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속공 낚시 같은 경우는 어떤 낚시냐면, 자, 보세요. 자, 텐빈 낚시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깔치 루어라든지 아니면 텐야 낚시라든지 이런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갈치 낚시할 때 캐스팅을 했을 때 사실상 입질의 한 절반 이상이, 이거는 뭐 갈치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배스나 달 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캐스팅을 했을 때 폴링 떨어질 때 생각보다 고기들이 많이 와서 입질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때 입질을 뭐 루어나 텐야나 이런 것들은 잡아냅니다. 왜냐하면 내려가다가 채비가 탁 멈추거든요. 텐야도 멈추고 메탈도 멈추고 루어 종류는 다 멈춥니다. 근데 텐빈 같은 경우에는 그 멈춤이 잘 전달되지가 않고 대신에 그 멈춤을 딱 잡아내는 게 바로 이 속공 낚시거든요. 그래서 목줄을 별로 길게 가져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좀 짧게 가져가서 쭉 떨어지다가 제 텐빈 낚시 같은, 제 속공 낚시 같은 경우에도 캐스팅을 해서 쭉 떨어지다가 갈치가 와서 미끼를 탁, 아니면 고등어가 탁, 삼치가 탁 건드리면 바로 떨어지던 낚싯대에 그 텐션이 풀리면서 이게 어신이 전달되거든요. 그때는 바로 바로 감아서 꼬셔가지고 그 녀석을 잡아내는 게 맞고요. 제 영상을 보시더라도 제가 이제 속공 낚시로 이제 타작할 때가 있어요. 그때 언제 타작하냐면 초반에 뭐 엄청 예민하고 이럴 때는 제가 그렇게 힘 빼면서 낚시를 하지 않고 갈치가 어느 정도 집어가 되고 약간 활성도 올라갔을 때, 그때는 아마 폴링에 건드린 입질이 들어올 때입니다. 그때는 이 속공채비를 가지고 그냥 1타 1피로 떨어질 때, 예를 들어서 수심이 뭐 50m고 입질 메인 구간이 30m다. 근데 던져보면 한 20m, 25m에서 톡톡 그리면서 툭툭 가져가거든요. 그걸 다 잡아내는 낚시가 이 속공 낚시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목줄 길이는 1m 다 쓰지 마시고 제발 한 50cm를 넘지 않도록 그렇게 세팅을 하시고요. 만약에 진짜 갈치가 예민해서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텐빈 낚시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조금 이제 상황이 바뀌고 활성도 붙을 때 바로 속공을 바꿔가지고 빨리빨리 잡아내시면 뭐 순식간에 쿨러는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영할 때 중요한 거, 텐빈 낚시 같은 경우에는 목줄이 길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 올리는, 많이 들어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해도 꼬임이 조금 덜한 편인데, 저희는 목줄도 짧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세게 계속해서 뭐 예를 들어서 30m가 입질 구간인데 35 내렸다가 25까지 쳐 올린단 말입니다. 쳐 올리고 입질이 없으면 다시 걷어내셔야 돼요. 걷어내고 다시 던지셔야 되는데 25 갔다가 35 갔다가 25 갔다가 35 갔다가 바로 내리시면 이게 채비가 엉키고 꼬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속공 낚시의 최대 장점은 이제 떨어지는 폴링 입질을 받아내는 겁니다. 폴링이 뭡니까? 던져서 떨어질 때 받는 그 입질을 폴링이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귀찮더라도 자주 꺼내고 던지고 이 동작을 반복하면 집어도 되고 조과도 올라가고 재미도 있고 그렇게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속공 낚시는 이제 캐스팅이 필수인데 그냥 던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이 낚시를 하다 보면 제가 낚시를 장르를 다 하잖아요, 그죠? 배스도 많이 하고 이런 루어도 많이 하고 찌바리도 여러 가지 것들 많이 하는데, 캐스팅의 기본이 뭐냐면 루어 같은 경우에는 서밍이고, 그죠? 찌바리 같은 경우에는 채비가 많으니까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뒷줄을 잡고 채비 정렬 당겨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속공 낚시도 당연히 요 던지고 캐스팅을 해서 한치처럼 캐스팅을 해서, 해서 캐스팅을 하면 채비가 이렇게 날아갈 겁니다. 그죠? 이게 봉돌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죠? 이렇게 쭉 날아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바닷속으로 쭉 빠지는 게 아니고 캐스팅을 한 다음에 뒷줄을 뒤로 한번 1, 2m, 1m, 2m 정도 당겨주시면 돼요. 쭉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이게 봉돌이 여기 있던 채비가, 여기 있던 채비가 봉돌을 당기면 봉돌이 뒤로 딱 가면서 이게 단차를 만들어주고 반대 이렇게 정렬이 일자로 되는 겁니다. 바다 위에서 표층에서 되고 이 채비가 내려가면 요렇게 V자를 그리면서 채비 꼬임을 최소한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속공채비를 사서 쓰는 것도 중요한데, 사서 쓴다고 무조건 조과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바로 쓰셔야 되는데, 제일 기본은 일단 목줄 길이를 좀 짧게 가져가시라. 너무 1m, 1.5m 그렇게 가져가시면, 그렇게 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텐빈 낚시를 하시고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내가 정말 초보다, 그리고 캐스팅 잘 못하겠다, 그리고 나는 죽어도 25m까지 올렸다가 35m 이렇게 내려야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채비를 쓰십시오. 이 채비를 제가 속공 낚시용으로 만든 이 다른 바늘을 모르겠어요. 제가 솔직히 다른 바늘은 모르겠는데, 이 저희 바늘 같은 경우는 제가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얘는 쌍바늘입니다. 쌍바늘인데, 자, 얘 쌍바늘인데 얘는 얘도 한 지금 목줄이 60cm 정도 되는데 잘라버리시고 30cm만 써가지고 이렇게 감으세요. 감으시고 쌍바늘을 쓰게 되면, 얘를 쓰게 되면 얘는 참 이렇게 놀랍게도 채비 엉킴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게 캐스팅 없이 쭉 내려도 한 10번 내리면 뭐 한두 번 정도 될까 말까, 거의 이제 채비 엉킴이 발생하지 않고, 제가 얘를 언제 쓰냐면 낚싯대를 두 대를 세팅을 하는데 한 대 제가 그냥 손으로 할 때는 외바늘로 하는 게 훨씬 예민하고 재미가 있어요. 근데 거치용 쓸 때는 제가 이 쌍바늘을 내립니다. 여러가지 뭐 득되는 게 있겠죠. 근데 쌍바늘 내렸다가 얘는 제가 좀 던져 놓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입질 수심이 뭐 35m다 그러면 40m 내렸다가 20까지 올렸다가 다시 꺼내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눌러 가지고 그대로 내려버립니다. 35m로. 그래도 채비 꼬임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 바늘이고 쌍바늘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채비가 서툴다 뭐 그러시는 분들은 외바늘 마시고 쌍바늘 쓰셔가지고 속공이랑 쓰시면 스트레스 없이 더 재밌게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속공채비에는 외바늘로 써서 하시는 게 뭐 정석이고 그게 재밌는데, 이제 그렇게 하시기에는 조금 뭐 스킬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올라오셔야 된다. 조금 그러시는 분들은 요 쌍바늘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낚시 가셔가지고 낚시를 또 재밌게 즐기시고 만쿨 하시고 그렇게 안전하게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